네, 안녕하세요. 간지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들의 요청으로 선상 베이트릴 칠만원 이하 추천 베스트 쓰리를 알아볼까 합니다. 우선 먼저 베이트릴 좌행과 우행으로 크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요즘 추세는 좌행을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좌행의 장점은 오른손잡이 기준 오른손으로 캐스팅하고 왼손으로 라인 관리, 간편하죠. 또 우행의 장점은 오른손 오른팔에 비해 그 왼손 왼팔이 근육량이 덜 발달되어 있어서 로드의 감도나 오른손 릴링의 파워가 조금 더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선상낚시에서는 우행을 쓰고요. 어, 저번 주 도시어부에서 김새론 양이 나와서 농어 루어 낚시를 하더라고요. 그 바이브레이션 루어를 이용해서 캐스팅하고 회수하고 캐스팅하고 회수하고, 이때는 저도 좌행을 사용합니다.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그 입문자나 초보자분들은 꼭 좌행과 우행을 번갈아서 출조해 보시고 본인에게 더 잘 맞는 핸들을 찾으셨으면 합니다. 이는 더 나은 조과로 이어지고 또 핸들 좌행 우행이 안 맞아서 릴링이 버거우신 분들 꼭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기보다는 우선 핸들을 한번 바꿔서 잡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므로 추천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베이트 릴은요, 시호크사의 플레타 에스티입니다. 현재 최저가는 사만 칠천사백칠십 원이고요. 어, 사만 칠천오백 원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음, 일단은 기본적인 이런 디자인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컬러는 레드 블랙 그리고 옐로우 블랙 이렇게 두 가지. 그리고 기어비는 육 점 삼 대 일. 어, 보통 이제 주류 기어비들이 오 점, 육 점, 칠 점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물론 이제 사 점대도 있고 팔 점대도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올라운드로 쓰시기 좋은 그 기어비는 육 점대라고 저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바퀴 육 점 삼 대 일이니까는 아마도 한 바퀴 감겼을 때 한 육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회전당 <clears throat> 감아 들어오는 길이가. 그리고 무게는 이백삼십 그램, 그리고 육 볼 베어링, 그리고 합사는 일 점 오 합사가 백이십이면은 일 호나 영팔이 많이 들어가면은 한 백오십 정도 들어가겠네요. 요거는 제가 이따가 추천드릴 릴에 비해서는 좀 많이 얕아가지고 요거 하나는 조금 아쉽네요. 대신에 이제 드래그력은 칠 킬로그램, 음, 좀 더 내려보시면 뭐 magnet dual drag magnetic brake라고 이렇게 외부는 이렇게 다이얼로 되어 있지만은 내부는 또 이렇게 또 하, 하나 더 이렇게 또 장착되어 있는 것 같네요. 뭐 파워 핸들 기본 장착되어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뭐 광어, 좀 큰 사이즈의 광어도 드래그력이 받쳐주니까는 잡을 수 있는 것 같고, 또 이제 피싱코리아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제 뭐 바낙스 티비처럼 요즘에 계속적으로 유튜브에서도 많이 이제 낚시꾼들하고 친해지려고 많이 노력하는 회사고, 또 신제품들을 이제 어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많이 출시를 하고 있어요, 매년. 그래가지고 뭐 드롭봉 제품이라든가 드롭봉 십 킬로그램, 뭐 댄디 어택 이십 킬로그램짜리 어택이라든가, 그래서 되게 저도 되게 좋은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베이트릴은요, 다이와 스카이호크 스플린터입니다. 최저가는 현재 육만 구천 원이고요. 음, 이게 외관은 보신 것처럼 전체 검은색에 약간 금빛 도는 이렇게 은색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뭐 다운샷 기준 모델이었던 스카이호크의 뭐 진화판, 드래그 파워, 드랙 파워 칠 킬로그램, 광어부터 문어까지 다양한 어종을 상대로 사용 가능, 이렇게 써 있고, 그리고 다이와 오리지널 에바 파워 노브로 이렇게 파워 핸들에 이게 밸런스 축까지 달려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이 회전을 돌렸을 때 이 원, 이걸 원안이라고 하거든요. 이거 이 원안이 좀 이렇게 매끄럽게 이쁘게 나와야지 릴링 할 때 되게 편해요. 불규칙하게 되면은 좀 힘든 부분이 있는데, 이제 밸런스 핸들은 이제 파워 핸들보다 조금 더 이제 이거에 중점을 둔 모델이라서 이게 릴링감이 아주 그 문어 낚시까지 가능한 이유가 여기에도, 음, 핸들에도 있다고 봅니다. 일단은 지우고, 음, 그다음에 뭐 단조 스풀, 알루미늄, 알루미늄 소재로 이제 뭐 이게 두들기고 때리고 해서 이제 그 기계로 이제 모양을 잡은 거죠. 어, 이때는 <clears throat> 기본 이제 무상 일 회 에이에스 카드가 첨부됐다는 이 자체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권사량이 제가 볼 때는 잘못 표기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지금 일 호 합사면은 일 호 합사 정도면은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로 보여집니다.
기어비는 또 육 점대고요. 그리고 중량은 뭐 비슷하네요. 이백삼십이나 이백이십오 그램 거의 고만고만하고요. 드래그력은 이 친구도 칠 킬로그램, 그리고 베어링은 총 여덟 개. 조금 더 역시 가격이 좀 오르니까는 베어링이 좀 더 추가된 게 보이네요. 어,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베이트는요, 바낙스 티탄네오 에스더블유입니다. 현재 최저가는 육만 팔천오백 원이고요. 음, 바낙스 회사가 올해 이제 다이와가 이제 육십 주년을 찍었잖아요. 근데 바낙스는 그것보다 더 오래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육십, 육십 년이 넘은 걸로 알고 있고요. 근데 한국에서 가장, 가장 대표적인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기업으로. 음, 그리고 일단 상세 제원을 보시면은 <clears throat> 기어 두 개로 나눠져 있네요. 오 점대하고 칠 점대. 자중은 이백삼십 그램, 뭐 드래그력은 육 킬로그램, 그리고 합사 일 점 오 기준 백오십이니까는 한 일호나 영팔 정도 쓰시면은 제가 볼 때 한 이백 정도 나오겠네요. 이백 미터. 그리고 베어링은 육 볼 베어링, 어, 한 바퀴 회전당 오십칠 센티미터, 칠십팔 센티미터, 네, 요렇게. 그리고 마그네틱 브레이크 형식이고요. 음, 약간 파워를 필요하신 분들은 오 점대 기어를 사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보통 이제 쭈갑, 쭈갑이라든가 이렇게 광어 다운샷은 이제 칠 점대, 약간 문어 쪽까지 생각하신다면 이제 오 점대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음, 권상력이 우수한 뭐 파워 핸들, 어, 에바 handle knob, 뭐 new concept design, 뭐 개폐 다이얼, 뭐 브레이크 다이얼, 뭐 마그네틱, 뭐 내음수 베어링 채용, 고강도 황동 드라이브 기어. 굉장히 바낙스에서 이 모델 엄청 신경 쓴 게 좀 많이 보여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상세하게, 상세하게 이렇게 표기될 정도면은, 예, 그런 부분이 많이 느껴지네요. 일단 디자인을 한번 보시면은, 어, 굉장히 원래 예전 같았으면은 <laughs> 약간 피색에 가까운데 요즘 바낙스에서 제, 어, 출시한 제품들 보면은 뭐 핑크색이라든가 색감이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세련된 레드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진짜. 음, 그 다음에 좀 내려보면은 이제 이런 또 각기 또 사진이 나오는데, 음, 뭐 이런 부분들은 그냥 사진으로 보시면은 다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이고, 그리고 스풀 탈착이 용이한 palm side cover 개폐 다이얼. 이 말뜻은 뭐냐면요, 보통 이제 어, 이쪽 사이드 커버를 열려면은 이쪽에 나사가 있다든가 아니면 이 부분을 뭐 누르, 밀거나 당기거나 하면은 이쪽 사이드 커버가 개폐가 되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일체형으로서 이렇게 같이 붙어 있, 마그네틱 브레이크 위에 이렇게 붙어 있어 가지고 얘를 잡고 돌리, 이렇게 위로 돌리시면은 이런 식으로 개폐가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잘, 이것도 약간 고가 릴에 있는 부분인데 저가에 십만 원 이하에 또 있다는 게 좀 놀랍네요. 그리고 마그네틱 브레이크는 이제 손, 요 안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제 일부터 십까지 이제 본인이 조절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라인 행거가 장착된 견고한 스풀. 이게 지금 사진이 좀 작아서 정확하게는 안 보이는데 제가 볼 때는 약간 이 목같이 튀어나온 스풀에 이제 목같이 튀어나온 부분에 여기에다가 합사를 묶어 가지고 이제 감는 방식이 되는 것 같습니다. 따로 구멍이 없죠. 어, 요거는, 어, 이렇게까지 이 가격 적, 어, 이 가격에 생각해 줬다는 것 자체가 되게 고마운 것 같습니다, 진짜. 어, 그리고 내염수 베어링 채용, 그리고 고강도 황동 드라이브 기어, 이렇게까지 딱 되어 있네요. 이렇게 총 세 가지 베스트 쓰리를 제 개인적인 견해로 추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올해 대륙의 실수 세트라고 그 컨텐츠를 준비했던 게 있는데요. 그 중에 삼만 원짜리 베이트릴 이걸 구입을 해서 첫 출조에 스풀이 안 돌아가는 고장이 나가지고, 어, 에이스를 보내서 다시 새 제품을 받고 또 출조를 했으나 현재 같은 증상으로 집에 누워 있습니다. 너무 저가로 구입하다 보니까 이 잔고장이 심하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어요. 저희 간튜버님들도 저가형 베이트릴만은 에이에스 규정이나 내구성을 네이버로 많이 검색해서 알아보시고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게 잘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